혼공 후트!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혼공쌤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지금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문장의 형식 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아, 이 문장을 보자마자 뭐 일 형식, 이 문장 보자마자 삼 형식, 이렇게 뚝딱뚝딱 일, 삼, 사, 오 이렇게 막 숫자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첫째도 둘째도 우리가 문장을 뭐 보고 의미를 파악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의미를 에, 한국어 의미가 있겠죠? 그거를 생각하면서 영작을 하거나 이런 식을 이제 잘 할 수 있으면 사실은 그 몇 형식인지 가리는 것은 크게 이제 의미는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형식을 배우는 거는 아, 기본적인 뼈대, 네, 뼈대 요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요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뼈대를 우리가 좀 참고하기 위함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A번부터 해가지고 이번 우리 혼공 연습에서는 상당히 많은 어떤 영작이 나올 건데요. 그냥 의미를 주고 그냥 빈칸 딱 있으면 우리가 멘탈 붕괴가 오잖아요. 그죠? 네, 다행히 단어가 쭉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것은 제가 늘 강조드리는, 그쵸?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머리 부분, 즉 주어를 먼저 생각하시고, 자, 그 다음에 동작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게 주어, 예, 동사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동사가 예, 문장의 어떤 구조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 어떤 거는 이 상태가 올 수도 있고요. 어떤 거는 진짜 말 그대로 먹다, 가다와 같은 정말 예, 몸을 움직이는 동작이 올 수도 있죠. 그거에 따라서 그 다음에 올 것이 이제 뭐가 올지 예, 이 알파가 정해지고 마지막에 여러분 항상 시간하고 혹은 이제 장소를 마지막에 딱 붙여가지고 이렇게 배경을 완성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goes he to school every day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every day라는 것은 예, 시간이고 to school이라는 거는 학교의 장소잖아요. 그죠? 얘는 이제 후반부에 들어갈 것 같아요. 그잖아요. 시간하고 장소는 보통 후반부에 가죠. 한번 제일 먼저 머리 예, 하고 몸 요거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머리로 해당되는 게 he가 있죠. 그죠? 대문자로 써줍니다. 그는. 자, 그다음에 몸을 붙여야겠죠? 몸 뭐밖에 없어요? goes밖에 없죠? 갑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쓴 거는 이제 지웁시다. 자, 그러면 장소하고 시간 남았는데 가다란 말하고 딱 밀접하게 붙는 거는 장소겠죠. 그죠? 그래서 he goes to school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그는 간다 학교에 이렇게 되겠죠. 그는 간다 학교라는 네, 장소 붙이고 마지막에 뭐 붙이면 되겠어요? 그렇죠. everyday라는 시간 개념. everyday는 뭐예요? 매일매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every They 이렇게 마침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쭉 나열하게 되면 하나의 완성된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굳이 우리가 형식으로 분류하거나 그럴 필요는 딱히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연습에서는 우리 뼈대를 생각하면서 계속 한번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번. 자, 여기서 보니까 뭐가 있어요? 그녀는 이란 말 있죠. 그죠? 그녀는. 자, 일단 she 적어볼게요. she. 자, 그 다음에 몸, 몸 동작 그려야겠죠. 동작은 runs가 있죠. 뭐 하는 동작이에요? 달린다라는 거죠. 그죠? 그녀가 달립니다. 남은 거는 이제 부록 남았는데 fast는 어떻게 달리는 거예요? 빨리 달리는 거죠? fast를 그냥 쓰고 싶은데 그냥 빨리 달리는 게 아니라 아주 빨리 달리는 거예요. 이거 레벨 일에서 배웠어요. 네. 부사가 부사를 수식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very를 써서 fast, 빨리라는 부사를 또 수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탁탁탁 뿌려준 거야. 그녀는 달립니다. 아주 빨리. 이렇게 되죠. 네, 좋아요. 그래서 문장 형식을 굳이 이제 말씀드리자면 very fast는 부사니까 문장에서 그냥 양념 역할이에요. 뼈대가 뼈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달린다. 주어 동사니까 몇 형식? 제일 간단한 일 형식. 이런 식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분석하자면 그렇지만 그러지 않아도 우리는 충분히 영작이 되는 거예요. 자, 삼 번 갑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주어가 on the bed는 장소잖아요. 그죠? 마지막으로 밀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the patient 있습니다. patient 뜻은 네, 환자예요. 환자. patient. 어, 이거, 이거 날아가네. 네. 따라해보세요. patient. 환자. 그럼 얘 lay가 이제 동사가 되겠죠? lay는 원래 lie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이 눕다예요. 눕다. 얘의 예, 과거형입니다. lay, 누웠다예요. 마지막에 어디에 누웠다고요? On the bed. 침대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간단하네, 그죠? 그래서 the patient lay on the bed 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영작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어, 여러분들은 이제 답을 할 때 충분히 다 쓰시지만 저는 풀이의 좀 간편성을 위해서 그냥 아래다가 번호만 딱딱딱 매겨드릴게요. <laughs> 저 혼자 살겠다고요? <laughs> 강의는 좀 간결하게 하고 여러분들은 이제 손 힘 꽉 주면서 많이 써보셔야죠. 자, 여기서 주어 뭐가 될까요? They가 되겠죠? 그들은. 그죠? 그 다음 동작 뭐 있어요? On the roof는 지붕에서, roof는 지붕이니까 장소 개념이잖아요. 그럼 얘가 stood, stood. 뭐의 과거죠? 그렇죠. stand. 서다입니다. 그럼 이제 서 있었다죠. 그죠? 어디에? On the roof. 지붕 위에 서 있었다. 이렇게. 지붕 위에서 나 잡아봐라. 예, 이러고 있었다는 거죠. 그들은 서 있었다. 지붕 위에서. 자, 오 번. On the stage. stage에서 이것도 장소니까요. Actors. 요게 이제 일, 일 번이 되겠습니다. Actors. 배우들은 이렇게 돼요. Appeared. 뭔지 모르겠지만 동작되고요. 마지막에 on the stage. 무대.
배우들이 무대 위에서 뭐 했을까요? 뭐 공연을 하든지 무대가 비어 있다가 배우가 짜잔 하고 등장했다든지. 여기서는 이제 짜잔입니다. 예, 짜잔. 나타나다라는 거예요. 나타나다. appear. 따라해보세요. appear. 요게 이제 현재고 ed 붙었으니까 과거죠. 그죠? 나타났다. 짜잔. 배우들이 나타났다. 무대 위에. 자, 그 다음에 from 엘에이 장소죠. 그죠? 그래서 the bus가 일 번인 것 같습니다. 그 버스가 자, departed 뭔지 모르겠지만 ed가 붙었으니까 과거형이에요. 그죠? depart는 이제 출발한 거예요. 예, 출발한 겁니다. 웅 하고 움직인 거예요. 그게 depart예요. 자, 어디서? 엘에이로부터. 목적지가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엘에이에서 붕 하고 departed, 예, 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번 되는 거죠. 이렇게. 뭐 여러분들은 다 꾹꾹 적으셔야 돼요. 네. 자, 칠 번. 자, 여기도 보자 보자. 어, the car. 그 차가 자, 이 번 arrived. arrived 역시 과거입니다. 도착했다는 거예요. 도착했다. 어디에? 자, at the hotel. 호텔에 이렇게 되죠. 간단하죠? 팔 번. 아, 이건 뭘까? 뭐야? 예. 어, the bird 있죠. 그죠? 새가, 그 새가 자, flies. 이때 그 fly 우리가 아는 그 파리라는 명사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동작이겠죠. 날다. 예, 원래는 F L Y인데 동작, 그쪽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기억나니? 네, Y를 I로 바꾸고 그 다음에 쿠션 E가 들어가고 S. 그래서 the bird flies. 그 새가 납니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high니까 높이 난다는 건데 역시 양념 필요하죠. 아주 높이 난다. 요 어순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뼈대를 잡을 수 있겠죠? 자, 이제는 이제 뭐 숙달됐습니다. Whales, 뭐 하는 동물이에요? 고래. 고래가요? Live, 뭐 하는 거예요? 삽니다. 살아요. 어디에? 마지막 장소, 바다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whales live in the sea. 이렇게 됩니다. 십 번. 자, 이건 뭘까요? The bell. 종이. 종이 rings. 뭐 하는 거예요? Ring. 울립니다. 언제 울려요? At night. 밤에. 어, 무서워. 예, 밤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번호를 해드려도 여러분 충분히 예, 골자는 아시겠죠? 그죠? 네, 좋습니다. 자, B번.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 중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요건 사실은 어떤 각종 시험을 볼 때도 굉장히 잘 나오는 유형입니다. 일 번. Bill becomes sad 혹은 sadly, suddenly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Bill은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잖아요. 주어 동사 앞으로 이제 S, V라고 할게요. 주어 동사, 머리, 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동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become이라는 것은 되다라는 동사니까 뭔가 우리가 먹다, 가다하고는 좀 다른 성격이죠. 그죠? 되다 다음에는 어떤 상태가 나와야 돼요. 상태. 어떤 상태가 나와야 됩니다. 상태. 행복한 상태, 슬픈 상태 이런 식으로. 상태가 나온다는 건 형용사예요. 형용사. 자, 그래서 sad, 슬픈 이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말로 하게 되면 be는 된다, 슬프게 된다니까 슬프게 sadly가 되는 것 같지만 그건 우리말에 끼워 맞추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영어에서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죠? 된다 다음에는 상태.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동사들 다음에는 아, 너무 우리말에 끼워 맞추면 안 되겠군. 형용사가 정답이다. 그래서 슬퍼집니다. 어떻게? Suddenly. 갑자기. 갑자기. 자, 이 번. The soup tastes bad 혹은 badly 돼 있습니다. The soup. soup 하게 되면 이제 말 그대로 수프일 수도 있고 그 찌개 같은 거, 국 같은 거 이럴 수도 있죠. 그죠? 맛이 난다. 이거 마찬가지예요. 맛이 난다 다음에 역시 상태가 와야 돼요. 그래서 badly가 아니라 bad, 나쁜 맛이 난다. 그러니까 맛이 형편없다라는 거죠. 오케이, taste bad. 그래서 이 taste, 맛이 나다. 요것도 뒤에 어떤 상태, 예, 이 따라오는 그런 동사다. 오케이, 됐고요. 삼 번. They felt mm yesterday 돼 있습니다. 그들은 felt는 뭐의 과거? Feel, 느끼다의 과거입니다. 느꼈다. 뭐 다음 뭐 나와야 돼? 상태 나와야 되네. 상태. 그래서 역시나 happy, 행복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행복하게지만 행복하게 느꼈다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아니라고 그랬어요. Feel happy, feel unhappy, feel sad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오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일 번에서 배운 원리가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언제 행복하다고 느꼈다고요? Yesterday. 어제에서 시간 개념은 거의 끝에, 예, 장소, 시간, 부록 이런 것들은 끝에다가 이렇게 다 몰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를 이제 영작을 할 때 굳이 자꾸 우리말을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영작을 한 다음 입으로 내려서 말을 해야지 혹은 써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말고 우리가 배운 것처럼 그림도 좀 생각해보고 뒤에다가 이렇게 어떤 정보가 와야 되는지 또 생각해보면 돼요. 사 번에 It seems very 음 돼 있습니다. It seems. 자, 일단 그것은 이라고 해볼게요. 일단 seems, 네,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표현이에요. 뭐처럼 보일까요?
역시나 뒤에 어떤 상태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이거한 상태, 이거한 이라는 형용사가 나와야 되니까 interesting 되는 겁니다. ly 붙은 거 빠이빠이 안 됩니다. interesting 뜻은 예, 흥미로운. 그러니까 아주 흥미로워 보인다 이렇게 돼요. 아주 흥미로워 보인다 그거. 오 번 The honey, 꿀이죠, 꿀. 꿀이 맛있겠다. Smells, 냄새가 납니다. 요거 이 번이랑 비슷한 거야. 감각을 나타내는 거 이렇게. Smells, 냄새가 나요. 어떠한 냄새가 난다. 어떤 상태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sweet, 달콤한, 그래서 달콤한 어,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일 번에서 오 번까지는 원리가 다 똑같아. 예, 똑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육 번 His mom, 그의 엄마가 looks, 본다 아닙니다. 엄마가 본다가 아니라 그의 엄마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 이분을 이제 관찰하는 거예요. 엄마가 어떻게 보이신다? 이러한 상태로 아주 이상한, strange, strange, 이상한 뜻이에요. 역시 얘 붙은 거 아닙니다. 이상하게, 이상하게 보인다. 말 맞는 것 같지만 우리는 배웠잖아. 예, 여러분들 배운 사람. 그래서 얘 아닙니다. 칠 번 James. 제임스는 became. 아까 이제 becomes 나왔는데 이제 과거죠. 되었다. 역시나 예, 이게 답이 되겠죠. 딱 보자마자 이제 예. 시험 같은 데서는 이제 너무 쉽겠죠, 그죠? 어떤 이제 함정 포인트인지 아니까 너무나 popular, 인기 있는 이런 뜻이죠, 그죠? 인기 있게 되었다. 굉장히 인기 있게 되었다. 팔 번 The music sounds 음, 돼 있습니다. 그 음악은 이렇게 꺼내야 됩니다. 음악은. 근데 설마 music sound니까 음악 소리? <laughs> 그럼 동작이 없잖아요. 음악은 sound, 이때 그 sound에다가 s 붙은 건데 예, 뭐뭐처럼 들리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상태로 들리다? Beautiful, 아름다운 그런 상태로 들리는 거예요. 아, 그 음악 아름답게 들린다. 그러니까 아름답게만 생각하게 되면 beautifully로 가는 거죠. 그럼 어떻게? 예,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말하고 너무 해석을 일대일로 자꾸 매치하려는 습관 아주 안 좋은 습관입니다. 영어는 영어식으로. 구 번 You can open the door 됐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뭔가 좀 원리 달라요. 너는 자, 원래 open은 열다예요. 자, can open 하면 열 수 있다예요. 얘가 이제 가능을 나타내니까 너는 열 수 있다. 뭘? 음, 이런 그림 지금까지와 달라요. 여기까지는 다 뒤에 상태가 오는 거였고 어, 이거는 너는 어때요? 열다니까 손으로 딸깍 이런 거죠. 그죠? 너는 열다. 예, 열 수 있다. 문 앞에 있는 거죠, 그죠? 요거예요, 요거요. 문. 요거 아닙니까? 사람 머리, 몸, 사물 이런 식으로 확장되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you can open the door. 너는 문을 열 수 있다. 사실 여기서 끝이에요, 문장이, 그죠? 근데 양념을 넣습니다. 양념 쉽게란 말이 나오겠죠, 그죠? 쉽게. 그래서 easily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거하고 다르죠, 그죠? 아까는 내가 어떤 상태다. 누가 어떤 상태다고요. 여기는 어때요? 너가 열 수 있다, 문을까지 나온 거죠, 그죠? 이제 보통 삼형식이라고 하는데 왜 제가 형식 알려드리냐면 딴 거 몰라도 여러분들 삼형식은 꼭 아셔야 돼요. 왜? 영어 통계를 내보면요. 삼형식을 가장 많이 써요. <laughs> 주어, 동사, 그리고 그 다음 목적어라고 그래요. 을를, 그 다음에 양념. 부사가 올 수도 있고 시간이 올 수도 있고 음, 이런 것들. 그게 이제 보통 뭐다? 네, 삼형식이다. 볼게요. Billy speaks English very 음, 돼 있습니다. 빌리는 speaks 말합니다. 영어를 아주 좋은 아니면 아주 잘. 잘이라는 부사가 와야겠죠. 그죠? 여기 부분은 뭐다? 네, 부록 부분인 겁니다. 부록 부분. 그래서 부사에 해당하는 well이 와야 되는 겁니다. 아주 잘. 네, 그래서 구 번하고 십 번은 거의 비슷한 유형의 문제다. 그래서 이렇게 덩어리도 지을 수 있어야 돼요. 일에서 팔 번까지 한 덩어리, 구 번하고 십 번이 또 자기 패밀리 문제를 만들고 있네요. 음흠. 이게 이제 보통 출제 의도라고 그러죠. 그죠? 문제를 낸 사람이 어떤 걸 이제 물어보려는지, 너 이거 아니? 라고 물어보는 거. 그거를 거꾸로 여러분들 파악할 수 있으면 굉장히 편하죠. 시험도 편하고 영작도 어때요? 편해지고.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바르게 배열하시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부터 그리라고 했죠? 아무리 봐도 아빠죠? My dad. 여러분들 쓰실 때는 my를 대문자로 써야겠죠? M 요렇게 하고 요렇게. M은 대문자로. 내 아빠가 초콜릿은 아무리 봐도 동작이 아니야. 그죠? Hates 뭐 하는 거예요? 좋아해요? 싫어요? 싫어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동사. 아빠가 삼인칭 단수니까 S 붙였죠? 싫어하십니다. 뭐를? 초콜릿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my dad hates chocolates. 이렇게 됩니다. 저도 초콜릿 좋아했거든요. 예, 제가 성이 이제 예, 허씨다 보니까 어릴 때 별명이 예, 허땡 예, 초콜릿이었어요. <laughs> 초등학교 때는 무조건 이름하고 비슷하면 갖다 붙이잖아요. 그죠? 네. 근데 지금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이 때문에 이제 하도 고생을 해가지고 어릴 때 예, 치과 단골 손님. 자, 볼게요. Loves her very much he. He가 주, 주어겠죠. 그죠? 그가 사랑한다. 자, 좋아요. 그가 사랑한다. 네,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사랑합니다. 앞에 누가 필요해요? 네, 대상이 필요하겠죠, 그죠? 대상, 즉 목적어 필요합니다. 누구를? 그녀를 이란 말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love라는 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인 겁니다. 그래서 삼형식 동사죠. 자, 그다음에 끝에 부록 남았잖아요. Very much, 아주 많이, 아주 많이, 그죠? 아주 많이 사랑하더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He loves her very much. 자, 삼 번. Put salt Kevin in the soup 돼 있습니다. 딱 보자마자 뭐 케빈이네. 케빈은 동작 뭐죠? Put, 놓다, 두다인데 현재일까요? 과거일까요? 네, 과거죠. 왜? 현재면 케빈이 삼인식 단수니까 put를 s 붙여야 될 거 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근데 여기 없는 걸 봐서 과거예요. 넣었다 이렇게 되죠? 뭘 넣었어요? 뭐를? In the soup는 수프에니까 장소니까 마지막으로 빼야죠. Salt. 소금을 넣었어요. 어디? In the soup. 예, 그 스프에, 예, 찌개에, 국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영작 쉽죠, 그죠? 할만하죠, 그죠? 어, 진짜 괜찮아요. 할만해야 돼요. 사 번. 단어만 좀 외우면 되지, 그죠? My boss. My boss. 어, 우리 보스 상사가 자, sent 있죠, 그죠? sent. 이거 뭐의 과거요? send. 보내다의 과거죠. 보냈다. 뭘 보냈어요? 을를 와야 될 거 아닙니까? A letter. letter를 보냈어요. 편지를. 마지막으로 방향성 나오죠. 누구에게? 나에게라는 방향성을 통해 가지고 그렇죠? 일종의 장소하고 비슷한 거죠. 음, 어떻게 확정되는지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내 보스가 휘릭휘릭 뽀롱뽀롱 보냈습니다. 손에 letter 있죠, 그죠? 마지막 뭐예요? 나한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쑥 예, 그림이 그려지죠, 그죠? 음, 쉽잖아요. 영어 쉽죠? <laughs> 혼자? <laughs> 자, 오 번. 여기서는 the piano도 있고 she도 있고, 어, she, 그녀가 자, played, 연주해줬습니다. 연주해줬다, 연주했다. 뭘? 피아노를. 마지막 부록, 누굴 위해? For me, 나를 위해 이렇게 되는 거죠. 오, 쉽다. 육 번. 자신감 붙었어요. 짐, 짐은, 짐은, 예, 그 짐이 아니라 사람이네요. 짐은 예, teaches, 가르친다. 뭘? 예, 수학, 수학을 가르칩니다. 장소 나왔네. At school, 어디에서? 학교에서. 네, 간단하네. 칠 번. Cleaned the room we yesterday. 우리는, 우리는 뭐 했다? 이 번. Cleaned, 청소했습니다. 을를 와야겠죠? 그 방을 언제? 시간. Yesterday, 어저께, 어제. 뭐 쉽네요. 팔 번. 자, 여기는 이제 often이라는 이제 예, 빈도부사 레벨 일 때 배웠잖아요. 기억나죠? 요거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I 첫 번째죠. 일 번 나는 그 다음에 방문한다. 요건 써봅시다. I visit, 방문합니다. 방문하다는 뭐죠? 어디를? My grandparents. 네, 조부모님들이죠. 그죠? 할아버지. 어, 이거 백 개 쓴데도 왜? Grand Parents. 이렇게 마침표. Often의 위치가 중요하잖아요. 위치. I 여기 들어갑니다. Often 혹은 often visit my grandparents. 종종 방문한다. 그래서 어떤 일반적인 동작 앞에 이렇게 빈도부사가 온다라는 거. 네. 비동사는 네, 뒤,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오케이, 좋아요. I often visit my grandparents. 구 번. I, 나는 watched, 뭐 했다? 보았습니다. 무엇을? 그 영화를 보았습니다. 원래는 끝이죠, 그죠? 부록, with him, 누구랑? 에, 그와 함께, 그와 이렇게 되는 거죠. 쉽잖아요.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예요, 덩어리를 끝에. 부록. 이런 거 보통 뭐라고 해요? 전치사 구라고 그래요, 나중에 여러분들. 얘를 붙여가지고 문장에다가 양념을 자꾸 추가하는 거예요. 부사로 할 수도 있고 전치사 구로 양념을 추가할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양념입니다, 양념. 자, 그다음에 여기서는 Bob, 에, 딱 밥이에요. Bob은 paid, pay의 과거입니다. pay는 지불하다, 과거 지불했습니다. 얼마를? 에, ten dollars, 십 달러를. 원래 끝이죠? 왜? 뭐 땜시? 한 권의 책을 위해서, 한 권의 책을 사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십 번까지 풀어봤고요. 어, 문장의 기본 뼈대는 알겠죠, 그죠? 영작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혼공 연습 전반전 혼공 훗!